전부터 계속 신청했는데 오늘 처음 당첨돼갖고 와서 너무 기분 좋고요.
오늘 온 소감은 솔직히 되게 기대돼요.
딸이 미래에 가고자 하는 방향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쯤 꼭 만나 뵙고 싶었던 분들이거든요.
게임 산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 궁금해서 이 강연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더 코딩 오래 공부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으로 공부를 했고 어떤 식으로 꿈을 이뤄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조언을 얻고자 왔습니다.
여러 전문가들이 코딩으로 어떤 꿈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 각자의 경험을 공유하고 또 코딩의 비전을 얘기하는 자리입니다.
훌륭한 프로그래머가 되려면은 자기가 짠 코드를 계속 현실에 접목을 시키면서 거기서 학습을 많이 해나가면서 자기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계속 쌓아나가는 개발자가 훌륭한 프로그래머가 아닐까. 그래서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계속 너무 실패만 하지 말고 의미 있는 성공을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자신의 그릇 사이즈를 점점 키워나가면은 어느덧 자기도 모르게 되게 사회에 큰 역할을 하는 그런 개발자가 되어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딩은 그 자체로도 굉장히 재밌지만 코딩에서 그 소프트웨어라는 환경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훨씬 더 재밌는 걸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로봇이 제대로 움직인다던가 각종 센서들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까 보신 것처럼 실생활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혹은 뭐 게임 등에 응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경계를 넘는 진정한 의미의 풀 스택 개발자가 각광받는 시대가 곧 올 거라고 감히 예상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직접 풀기보다는 좋은 문제를 정의를 하고 좋은 문제를 찾아내고 좋은 프레임을 찾아서 AI한테 문제를 내주고, 기술이라는 게 도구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기술은 도구고 결국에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기술로 어떤 문제를 내서 어떤 가치를 발생시키느냐가 진짜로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그게 소프트웨어든 하드웨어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 프로젝트를 자랑하고 또 비판도 받고 사람들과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나누세요.
이러한 강화학습이 불가능한 문제들을 풀게끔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고 나서 세상을 바꾸는 인공지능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재미있고 인상 깊은 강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올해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는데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는 그런 마음들을 잘 붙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고,
전문가로서 갖춰야 될 자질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진로에 대해서도 약간 확신을 가져지게 되었고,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있다면 꼭 다시 참여하고 싶습니다.
뭔가를 만들어 봐야겠다. 내가 사회에 뭔가 공헌을 해야겠다.
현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좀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저보다 먼저 이 길을 걸어가신 분들을 보고 동기부여도 많이 받고 배울 점도 많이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융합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부모님께도 저의 진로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 한 분이 눈을 다 저를 쳐다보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 진짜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갈 코딩 영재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그 학생분들이 코딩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게 저로서 굉장히 놀랍고 또 굉장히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앞으로 이 학생분들 꿈 계속 이어나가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프로그래밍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학생들을 만나게 돼서 제가 예전에 코딩을 처음 배울 때가 생각이 많이 났었고, 그리고 인공지능과 프로그래밍에 대한 관심이 많은 학생들을 만나서 너무 영광이었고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학생분들이 많이 와주시고 특히나 이 학생분들이 사소한 단어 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집중해 주시는 모습, 하나하나 다 이해하고 질문해 주시는 모습에 굉장히 큰 감명을 받고 아마 평생 동안 잊지 못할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